안녕하세요. 통인한의원 원장 정종관입니다. 저번 주에는 드퀘르뱅 건초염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. 드퀘르뱅 건초염을 포함해서 손목이 아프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을 알려드리려고 오늘 나왔습니다. 먼저 손목을 이제 삐끗하거나 외상으로 다치신 게 아니시고 손을 많이 쓰셔가지고 손목이 아픈 경우에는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먼저 손바닥을 위로 보이게 해주신 상태로 손을 쭉 당겨주시는 게 좋고요. 한 10초 정도 꾹 당겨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때 손에 힘은 빼시고 쭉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는 반대쪽으로 손 등 쪽을 늘려주시면 되고요. 마찬가지로 10초 정도 꾹 늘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역시 힘을 빼주시는 게 좋고, 너무 심하게 당겨서 이쪽에 통증이 생긴다면 그건 너무 힘이 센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다 손목을 살짝 시계 방향이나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시는 것도 좋습니다. 생각보다 간단한 스트레칭이지만 자주 해주시고 손목의 부하를 줄여주고 손목으로 지나가는 근육을 풀어줌으로써 손목 통증을 줄여줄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. 자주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